갑자기 발작을 일으킨 거예요. 몸이 완전 이렇게 뒤로 활처럼 이렇게 굳은 상태로 발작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디테인먼트 약사 JYP입니다. 제가 오늘 상을 하나 받게 됐어요. 약사공론이라는 곳에서 주최하는 약국에서의 아름다운 순간 찰칵 공모전이라는 데에 사연을 응모를 했는데 제가 덜컥 당첨이 돼가지고 아름다운 약국상이라는 것을 받게 돼서 오늘 그 시상식이 있는 날이에요. 짠, 이렇게 초청장까지 왔어요. 한 1시 정도에 시상식이 있어서 제가 다녀오려고 합니다. 저 그럼 한마음약국에 위상을 올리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다녀올게요. 여기가 맞지? 제가 어떤 사진과 어떤 사연으로 수상을 하게 됐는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떤 이제 젊은 남성분이 처방전을 들고 오셨어요. 이제 처방전을 주셔서 안쪽에서 약을 짓고 있는데 갑자기 어 하는 괴성이 나는 거예요, 밖에서. 그래서 무슨 일이지 하고 봤더니 갑자기 발작을 일으킨 거예요. 쓰러져가지고 이제 몸이 완전 이렇게 뒤로 활처럼 이렇게 굳은 상태로 바닥에 쓰러져서 발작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인공호흡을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몸이 너무 굳어있는 상태여가지고 그거부터 좀 풀어주려고 마사지를 해주고 막 그런 상황이었어요. 결국엔 일일구 타고 가셨는데 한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이제 우리 약국에 빵하고 우유를 사가지고 오신 거죠. 너무 고맙다고 잘 대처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 사연과 함께 씨씨티비 사진을 보냈었죠. 사연과 함께. 그랬더니 그게 당첨이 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 시상식 수상자여가지고. 네, 네. 이게 제 작품이에요. 요게 저예요. 요게 저고, 저희 직원분이 지금 일일구랑 통화하는 모습.
어, 아프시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있으며 또한 국민이 있습니다.
호명되는 수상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마음약국 박진영 약사님, 우리가 더 어린이날 스마트 약국의 신경도 약사님, 대한약사회 약사공론 회장 조찬휘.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약국상 박진영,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여기 애국가족 있어 우리 동네 복덩이 다둥이라는 작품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시상식이 끝났어요. 저는 사실 요런 작은 회의실에서 그냥 사진 찍고 끝나는 건 줄 알고서는 사실 오늘 되게 부담 없이 왔는데, 아까 영상 보셨잖아요. 막 사람 이렇게 막 몇십 명이 앉아있고 막 아나운서 오셔서 사회 보고 막 이래가지고 조금 놀랬는데 어쨌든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앞으로 좀 더 즐겁게 생활할 수 있, 있는 또 하나의 좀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네요. 네, 저는 이제 시상식 끝나고 다시 일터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